안녕하세요. 마데테스의 사는 이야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벌써 꽤 됐네요. 제가 시작한 지 벌써 한 달이나 됐거든요. 그동안 시청해주셔서 많은 분들 감사하고요. 아, 약간의 변화를 조금씩 주고 있어요. 근데 아직 그, 뭐 어차피 제가 professionally 아, 영상을 찍거나 그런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많이 미흡한 점이 있습니다. 아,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이들 찾아주셔서 제 영상을 보시고 또 나름대로 얻어가실 걸 얻어가시는 분들에게 감사한 말씀을 드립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제가 싱글들에게 어, 결혼 후 행복한 성생활을 하려면 이라는 것을 나눴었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오늘은 제가 이제 대화법으로 들어가 결혼하신 분들 혹 결혼하신 분들 뭐 다 적용이 되는 부분들이긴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음, 어떤 걸 나누려고 하냐면요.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들의 대화를 방해하는 다섯 가지 요소. 사실은 우리가 깊이 생각해 보지 않았어요. 왜 우리가 대화를 잘 못하는가? 왜 내 배우자는 내 얘기를 잘 안 듣는가? 등등에 대해서 사실 우리 고민해 본 적이 별로 없거든요. 그러니까 대화를 잘 하려면 여러분들이 어, 주변에 좀 정리해야 될 것들이 있고요. 그 다섯 가지 요소를 좀 오늘 한번 보기로 하겠습니다. 첫 번째, 어, 장애물들입니다. 여러분들의 그 대화를 방해하는 요소에는 장애물들이 종종 있습니다. 아, 첫 번째로 큰 장애물이 뭐냐면, 음, 여러분과 여러분 배우자고 여러분의 상대방과 그 파트너들과 얘기를 할 때 껴드는 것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티비죠. 티비나 라디오, 인터넷, 혹은 유튜브. 만약에 여러분이 지금 대화를 하시는 제 영상을 본다면 그것도 잘못된 거죠. 대화를 방해하는 거고. 그 다음에 스마트폰이죠. 그 다음에 소셜미디어. 사실은 요즘에 스마트폰으로 이 모든 게 다 해결이 되기 때문에 사실 스마트, 스마트폰이 가장 큰 방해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물론 우리가 카톡이라든가 메신저라든가 페이스북, 인스타그램에서 서로 많은 사람과 소통을 합니다. 그러나 집에 있는 배우자하고는 그 카톡으로 맨날 대화를 할 수는 없죠. 그렇기 때문에 대화를 한다는 것은 친밀감을 주고 그 사람에 대한 안정감, 그 사람에 대한 신뢰, 그 사람에 대한 리스펙를 주는 거기 때문에 그런 그 대방해물들을 좀 멀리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고 나서 대화를 한 번은 최소 오 분에서 삼십 분, 네, 얘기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현대인들에게는 너무 어려운 일이죠. 사실 오 분, 삼십 분은 스마트폰을 내려놓는, 내려놓는다, 내려놓는 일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저도 스마트폰을 많이 사용하는 사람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저도 그거를 제 그, 음, 웹사이트에 올려져 있는 제 사진들의 뭐, 그 뭐죠, 방문자 수 확인한다든가 지인들로부터 카톡을 확인한다는 거 물론 매일 check up하기 때문에 사실 내려놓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배우자와 얘기할 때는 꼭 한쪽으로 치워놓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큰 장애물은 결혼하신 분들이라면 잘 알 거라 생각합니다. 아이들이죠. 아이들이 사실은 그 두 분이 대화할 때 그 어떤 장애물이 되기도 합니다. 아빠 놀아줘, 엄마 놀아줘. 그리고 와서 티비도 켜고 껐다 켰다 티비 뭐 보고 들락날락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자꾸 대화에서 자꾸 딴 곳을 이렇게 보게끔 만들어주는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이 있다면 여러분들이 아이들이 없는 혹은 아이들이 잘 때 대화를 좀 하셨으면 좋겠는데 사소한 대화라도 좋아요. 괜찮습니다. 그러면 그, 그 여러분들 대화할 때는 좀 그런 것들을 cut off하고 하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두 번째는 여러분들의 대화를 방해하는 두 번째는 감정적 상태입니다. 회사에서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기분이 좀 나빴어요. 뭐 승진이 안 됐든지 무슨 거래처하고 일이 안 좋았든지 상사에게 깨졌든지 등등등 혹은 이제 출퇴근길에 어떤 기분 나쁜 일이 있었다든지 에 따라서 여러분의 감정 상태가 기복이 있을 수 있어요. 인간이니까 매일의 감정의 기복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감정 상태를 가지고 기분이 나빴던 걸 가지고 집에 와서 얘기를 하려면 배우자의 말에 화살이 돼서 돌아갑니다. 아, 그렇다면 너무나 그 대화가 싸움으로 번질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무드, 여러분의 감정적 상태를 여러분의 배우자에게 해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나 오늘 기분이 안 좋으니까 조금 이따 얘기하자. 미안해. 라고 얘기해 줄 수도 있고요. 그래? 그럼 조용히 여러분들이 그 배우자라면 여러분의 그 배우자의 감정 상태를 보면 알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그걸 통해서 아, 여러분들이 그게 캄 다운 됐을 때 나중에 이렇게 물어보면 되죠. 어, 들어오는 거 보니까 어, 얼굴 표정이 좀 안 좋았나, 내 좀 나아졌나? 라고 물어볼 수 있고요. 그래, 그럼 우리 얘기 좀 할까라고 천천히 조용히 여러분의 대화에 접근을 해야 됩니다. 근데 갑자기 접근하면 화낼 수도 있습니다. 그죠? 아, 퇴근하고 오자마자 여러분의 와이프는 기분이 나빠 있어요. 그래서 부엌에서 뭐 신경질 나게 막 그래서 딱 근데 오늘 저녁 뭐야? 그래 뭐 물어보면 여러분의 와이프는 뭐 난 맨날 저녁 하는 사람이야. 그러고 화를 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잘 파악하시, 안에 있든 밖에 있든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배우자 상태를 그날의 감정적 상태를 잘 파악하셔서 여러분들의 대화를 시작하시기를 권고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우리의 대화를 방해하는 건 기대치죠. 사실은 여러분들이 아, 이렇게 계속 머릿속에 아, 이 얘기를 하면 이걸 들어줄 거야. 이 얘기를 하면 이게 해, 해결이 되겠지. 그리고 자꾸 얘기하면서 조심스럽게 자, 얘기를 자꾸 꺼내려고 해요. 그런데 이미 내 안에 내가 듣고 싶은 말, 내가 하고 싶은 말, 내가 원하는 말들이 이 안에 가득 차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대화를 그쪽으로 자꾸 유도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진짜 원하는, 진짜 부부간에 혹은 연인 간에 원하는 대화를 할 수가 없어요. 그렇잖아요. 여자들이 이쁜 소리, 그 이쁘다는 그 소리를 듣고 싶어서 오늘 나 바뀐 거 없어? 뭐, 그 화장이 바뀐 거 남자들은 잘 캐치 못 하거든요. 요즘 그래도 센스가 좋은 남자들이 많아져서 그런 것들을 자주 캐치 잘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것들을 잘 물어보는데요. 남자도 마찬가지죠. 그 기대치를 가지고, 아, 이 여자는 어떻게 오늘 밤 잡아야지, 뭐 이런 기대치를 가지고 자꾸 저 그쪽으로 대화를 유도합니다. 그렇다는 것은 지-, 사실 진정한 대화로 가는데 방해가 돼요. 여러분들 기대치 없이 그냥 내추럴하게 여러분들의 생각과 감정들을 여러분의 배우자 혹은 여기는 파트너 혹은 연인과 나눌 수 있다면 그것만큼 좋은 대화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대화하실 때 기대치를 좀 내려놓고 기도, 아니, 대화하시기를, 어, 어, 원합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거는 많은 그, 그 기대치를 가지고 대화하는 건 협상이죠. 사실은 그건 협상이라고 봐야 됩니다. 어떤 뭔가를 얻어내기 위해서 내가 대화를 하는 거기 때문에 뭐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어요. 이 사람의 기분을 좋게 하기 위해서, 상대방 기분 좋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하는 대화도 있습니다. 때론 그것도 대화에 방해, 자꾸 당신 왜 자꾸 그런 얘기를 하는 거야? 나 싫은데 막 이러고 피하는 경우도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대화하실 때 여러분들 기대치를 좀 낮추시고 대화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 네 번째, 성격이 다른 거죠. 성격 차에서 오는 대화의 차이, 그것도 대화를 방해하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은 조용조용히 조곤조곤조곤 대화하고, 어떤 사람은 소리를 크고 제스처를 크게 하면서 대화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어떤 사람은 내용을 곱씹어서 들으려고 하고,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장황하게 내용보다는 주변의 것들을 막 이렇게 삼천포도 가고 막 그렇게 다른 데 또 갔다 와서 사실 주제의 맥락을 얘기하기보다는 그 주변의 것들을 얘기하는 사람, 그 성격의 대화법도 있어요. 성격이 다른 사람들은 그렇게 대화하기도 합니다. 그런 성격이 다른 그 대화는 그 다른 스타일이죠. 그러니까 다른 스타일의 대화법은 상대방으로 하여금 오해를 하거나 그 내용을 잘못 알아듣거나 혹은 그 뭐라 그러죠? 먼저 생각하게 만드는 결과를 만들게 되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대화하실 때 여러분의 성격과 상대방 배우자의 성격, 아, 이 사람은 이렇게 얘기하면 이렇게 오해할 수 있어 라고 파악을 잘 하셔서 대화를 이끌어 가셔야 돼요. 사실 겨-, 그렇게 되려면 결혼 생활 십 년 이상은 해야 될, 하셔야 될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연애는 최소한 이 년 대화를 많이 해라, 시간을 많이 가져봐라, 그리고 함께 있어봐라, 막 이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몇 번, 뭐 영상에서요. 전에 영상에서. 그것처럼 여러분들이 대화를 하면서 그 상대방의 성격과 그 다음에 대화의 스타일을 파악을 한다면 여러분들이 대화하는데 훨씬 쉬워질 수 있습니다. 근데 마지막 다섯 번째입니다. 사람들이, 저도 이렇게 가끔 이렇게 대화할 때가 있어요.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 대화 속에서 나를 protect하고 나를 보호하기 위해서. 거절받는 게 싫은, 싫은 겁니다. 그래서 거절하는 게 싫어서 뺑뺑 돌려서 얘기합니다. 그리고 스스로 자기를 보호하기 위한 수단을 이미 대화 속에서 만들어놔요. 아, 이거 얼마나 슬픈 일인지 모르겠어요. 자기 안에 있는 내용을 솔직하게 내어놓지 못하고 빙글빙글 돌려가요. 그건 왜 그러냐면 이전에 대화를 통해서 상처를 받은 적이 많은 거예요. 그게 전 배우자였든지 부모님이었든지 친구였든지 형제였든지 혹은 다른 사람들한테 내가 대화를 하면서 많은 상처를 받았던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인간인지라 스스로 보호하려는 본능이 작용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럴 경우는 대화의 깊은, 그 깊은 대화를 할 수가 없어요. 어떤 주제가 있습니다. 그 주제를 깊이 나눠야 되고 부부간의 그 relationship을 이렇게 build up을 해야 되는데 자신을 보호하고 안 다치려고 하는 것 때문에 그 relationship이 막힙니다. 여러분들 대화하실 때 여러분들의 성향을 잘 파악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의 주변에 이 다섯 가지가 있다면 여러분들이 어느 쪽에 더 강한지, 어느 것들이 우리를 바-, 우리 대화 속에서 방해를 하는지 그 요소를 찾으셔서 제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신을 보호하려고 하시는 분은 좀 자신을 오픈해놓고 난 이런 성향이 있어서 이래서 대화를 이해하는데 어려움이 있어라든가, 난 성격이 이래서 이렇게 자기가 사-, 차근차근 조근조근 얘기해 주지 않으면 난 이해를 못해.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돌려서 빨리 얘기해도 빨리 알아듣는 눈치가 빠른 사람들인 반면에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많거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기대, 기대치를 높지, 높게 갖지 마세요. 아, 이 사람은 내 얘기를 들어주고 다 들어줄 거야. 내가 원하는 거 다 들어줄 거야. 근데 상대방 것도 들어주셔야 돼요. 상대방 것도. 내, 내 기대치만 채웠다 그래서 여러분 대화를 끝나는 게 아니고 상대방도 사실은 대화 속에 여러분들이 기대하는 게 있습니다. 그걸 채워주셔야 돼요. 감정적 상태도 여러분이 기분이 좋고 뭐 좋으면 상관이 별로 없어요. 근데 상대방이 나쁠 수도 있거든요. 여러분 승진했고 여러분, 그 여러분의 배우자는 승진해서 탈락했을 수도 있고요. 여러분은 보너스를 받았지만 여러분 배우자는 보너스를 못 받았을 수도 있어요. 물론 가족이니까 같이 좋아할 일이지만 상대방의 감정을 배려하는 모습도 여러분의 대화 속에서 중요합니다. 그리고 뭐 여러 가지 그 디바이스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좀 제거하시기 바랍니다.
아, 여러분들의 그 device를 좀 제거하시기 바랍니다. 제거를 하셔야만 여러분들의 대화가 원활히 이루어지리라고 봅니다. 네, 오늘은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대화의 다섯 가지, 대화를 방해하는 다섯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 잘 기억하시고 아, 여러분들의 대화가 부드럽고 아름답고 서로를 이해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 잘 이끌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마데테스의 사는 이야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